여기도 남자친구 군인인가 봐요. 군인 아니에요? 근데 얘가 더 저기 상병보다 더 군인처럼 생겼는데. <laughs> 와, 근데 두상 너무 이쁘다 세상에. 한국분 아니신가 혹시? 한국분 맞아요? 아니 두상이 너무 예뻐요. 만져보고 싶어. 아, 이게 젊으니까 혹시 예전에 싸이월드라고 알아요? 미니홈피? 거기 그 도토리 닮았어. <laughs> 머리가 너무 귀여워. 어, 세상에 머리가 두상이 이렇게 이쁘네. 야, 이 목걸이는 스댄이야, 스댄. 아니 그 비싼 그 티를 팔아서 그 목걸이를 사지. <laughs>
하나 얘기를 해. 언젠가는 마법이
아우, 내 남자친구랑 데이트 온다고. 아우, 여자친구 옷 깜찍하게 입은 거 봐.
이루어진다는 말을 믿을래.
어, 아니 그 오른쪽에 저기 우리 장례식장 총각이 남자친구인데 왜 자꾸 옆에 도토리한테 와요? 어머, 우리 도토리, 우리 오늘부터 일촌이다. <laughs> 그 오른쪽에 남자친구 맞죠? 예, 아, 잡아줘야지. 여자친구 이쁘구만. 그렇지. 만난 지 오래됐어요? 둘이 사귄 지? 몇 년 차인데요? 이 년! 에이, 헤어져. 아니 사랑이야 의리지 그게. 아, 어디 한 여자를 이 년을 만. 아, 예, 한 여자가 아니었을 수 있어. 나 진짜 커플들 다 부셔버리고 싶어. <laughs> 짜증나.
Easy I've been through. 이제 좀 익숙해진 듯 but 아직도 두렵기만 한
둘이 결혼할 거예요? 할 거예요? 되겠냐?
눈빛 두 내게 세지
<laughs> 장난하냐? 응원할게요. 근데 둘이 잘 어울려요.
나도 shock.
아직 나이도 젊은데 꼭 결혼해요.
I miss you.
어, 알겠죠?
건 이미
나 둘이 결혼 못한다에 잘 들어. 내 왼쪽 손목 걸게. <laughs> 알겠지? 너는 뭐를 걸래? <laughs> 목숨? <laughs>
I ain't tripping. 그린
야, 너 눈썹 이쪽 쳐다보지 마. 웃기니까.
무비 내가 그린 엔딩.
아, <laughs> 어떻게 앞머리도 웃긴데. 아, 눈썹이 반밖에 없어. 우리 시골이 저기 저기 충남 서산이거든. 그 우리 할머니 때 키우는 복실이 같아. 너 눈. 야, 어, 이, 이 배치기를. 어, 저기 태권도 선수. 야, 철권 화랑 십 단 콤보 일 단 아도, 이 단 아도, 삼 단 아도, 사 단 아도, 오 단 아도, 육 단 아도, 칠 단 아도, 세 번 남았어. 팔 단 아도, 구 단 아도, 십 단 반달차기. <laughs> 어, 얘 생긴 것도 웃기게 생겼는데 놀이기구 되게 이상하다. <laughs> 야, 프리저. 어, 저 엉덩이. 너 양말 반만 신어 원래? 그 양말 왜 그래? 그 학다리 건법. 오, 가일의 반달차기. 아도. <laughs> 어, 너 너무 귀엽다, 야. 어, 내 눈썹도 없는데 너무 귀여워. 인천 여학생들이야? 내 전에 온 적 있어 혹시 여기? 와본 적 있어? 내가 태운 적 있니?
내가? 잘 기억 안 나? 아, 옆에 친구는 있어? 어, 내가 눈썹 이런 애 내가 기억을 못할 리가 없지.
떨어진다.
야, 근데 너희 너무 귀엽다. 우리 중딩들.
나는 하루아침
둘 다 남자친구들 없어? 너네 나이 때 무슨 남자야.
난 이제
스무 살까지 이쁘게 자라서 다 나한테 오면 돼, 알겠지?
텅 빈 거리 불빛이
다 이뻐져야 돼. 눈썹 문신부터 해. 우리 가죽 누나 삐용. 우리 가죽 누나 삐용 삐용. 아, 나 꼭 이런 아가씨들이 힘들도 세더라. 우리 가죽 누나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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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안 떨어져? 삐용 삐용 삐용. 그렇지. 야, 군인 어디가? 거기 아니야. 거기 눈썹 없는 애 있어. 거기 그 무서운 애 있다고 거기.
어린애처럼 만화에
야, 우리 중딩들 빨리 옆에 언니 인사해. 새로운 담임 선생님이야. 이리 오세요. 어, 얘 어디가? 그쪽이야. 바도 상병. 그렇지. 세팅. 그렇지. 어머, 동생. 누나야. 야, 누나가 창피하니까 그쪽 못 쳐다보잖아. 우리 상병 좀 잡아줘. 그 상병 안녕하세요. 오늘부턴 나라가 아니라 누나 지킬 거예요. 잘한다 상병. 어, 누나 좋아하는 거 봐. 오이 상병. 야, 매너손 개쩌는데 상병. 야, 진짜 군인 멋있다. 야, 남자가 이 정도 돼야지. 아, 우리 상병 몸매도 호리호리하고 나중에 누나가 얘 전역하면 코디만 바꿔주면 얘 괜찮아요.
Easy
딱 봐도 귀엽게 생겼구만.
듯
저기 떨어진 건 지갑인가요? 명함 카드 지갑 같은데? 주인 누구예요?
불빛들 내리버 거기 필수 지어번 나도 쉬었다가 보고 싶다고 mama miss you 다 같지만은 나는 알고 있었지.
아, 거기 거구나. 어, 그거 잘 챙겨요, 주머니에. 그거 떨어뜨리면 내 거임. 아, 이 커플인가 봐. 어머, 오빠.
막 하나들이 멈출 Tripping swear to God 그리
오빠 왜 이래? 미숙아. 아, 나 팔다리가 말을 안 들어.
my life
오빠, 네가 잡아준다며. 미안해. 내가 잡고 있는 건 팔목이니 발목이니? 오빠 미안해 미숙아. 이번에 네 차례야. <laughs> 아, 진짜 남자가 아, 이 되게 멀쩡하게 남자답게 생겼구만. 생각보다 허접하네. 초밥이네, 초밥. 아, 여기 무슨 사이예요? 오빠 동생? 친구? 남사친 여사친? 둘이 왔어요? 단둘이? 그냥 근데 그냥 친구? 친구? 여자친구 없어요? 남자친구 없어요? 니들 장난 아니야 지금? <laughs> 니들 나랑 장난 아니야. 오른쪽에 여기 두 커플 보이지? 여기 형들 보이죠? 여기 다 처음에 친구였다고. 우리 도토리 머리 총각 오늘 기분 좋은 날이네. 야, 오늘 운동화 샀나봐. <laughs> 운동화 세팅이야. 어, 괜찮아. 그 밟으면 그거 헤어지겠다. 여자친구가 밟으면.
그 옆에 여자친구 맞아요? 여자친구 아니에요? 오른쪽엔 친구인데, 아 여자 여기 있는 커플인데 남친 친구 여친 친구 둘이 소개팅이야.
아침이 밝아
어? 오늘 처음 봐요 혹시 둘이? 뭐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이제야 내 예상한 대로 사실 My body
옆에 아가씨도 이쁘게 생겼구만. 어 우리 총각도 귀엽고. 아니 잘 어울려요. 근데 여자가 얼굴이 좀, 좀 아이 조금 더 커서 그렇지.
언제부턴가 갈수록
아니 머릿결도 와 머릿결 관리 너무 잘했다. 머릿결도 이쁘잖아요.
부담스럽.
아 저 누나 봐봐. 누나가 뒷모습 이게 원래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는 뒤로 간다니까. 여자들 특징이야 상병. 우리 상병 복귀가 언제입니까? 다음 주 월요일 충분해.
내야 빨리 성공할
다음 휴가 때 누나랑 같이 둘이 오는 거야.
뭔가
옆에 이 쓸데없는 얘들은 버리고 와. 여기 언니 봐봐. 저 양말 땡겨시는 언니. 이 년 됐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예쁘게 입고 다니니까 남자가 챙겨주는 거야.
받았지만
아 근데 왠지 다음에 다른 여자 데리고 와서 이렇게 타는 거 아니지?
When darkness comes we
나 진짜 결혼했으면 좋겠다 둘이.
be all.
우리 도토리 또 뭐 좀 해봐. 형이 도와줄게. 옆에 우리 머릿결 좋은 우리 여사친을 우리 도토리 쪽으로 밀어주겠다. 오른쪽으로 간다 간다 간다. 도토리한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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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어머 우리 토리도리 도토리 나 머릿결 개쩔지. 미수가 나 오늘 일촌병 쓰고 갈게. 오호 요 옆에 커플 아주 자세가 흥미진진하다 니들. 아 이거 잡아주지 왜 구경만 해요? 아, 야, 왜, 왜 도토리한테 가 이 여자가. 이거 옛날 홍경민의 흔들린 우정이 예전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 어 도토리 일로 와요 빨리 여사친한테 와요. 왜 우리 커플 왜 여자친구 때렸어 남자친구가? 아 잡아주기 싫다고 이 사람이 백사대기를 날려? 왜요 손등으로 때렸어 이렇게? 자 잠깐 쉬었다가 마무리할 준비합니다. 아 그리고 잠깐 쉬는 겸 막간을 이용해서 뭐 이제 뭐 거의 다 아시겠지만 자 홍보 멘트 하나만 할게요.
안돼 이상하게
우리 가운데 디스코 원판 가운데 스티커 보이시죠?
don't kill
네 저희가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있지 나
어 저희가 그저껜가 사십만 찍었는데 지금 사십만 칠천 명인가 팔천 명 됐더라고요.
말수가 나 만나기 부담
네 그러니까 여기 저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검색창에 간단하게 디팡 두 글자만 치시면 아 저희 채널이 위쪽으로 쭉 올라올 거예요. 영상들. 그 주태배기 채널이니까 들어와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Yes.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재밌는 영상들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그거 해놓으셔야 여러분들이 타는 영상도 아마 일주일 안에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직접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야, 너 프리저랑 너 뭐 하는 거야, 니네? 뭐 하는 거야? 뭘 지들끼리 다리로 잡아주고 있냐? 그 남자들이 해줘야지. <laughs> 야, 너 프리저 진짜 너 유연하다.
외롭단 상처받아 세상이 지쳐
와, 얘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돼? 야, 다리가. <laughs> 와, 가랭이 찢어지겠다, 야.
be
어, 얘 캐릭터 되게 재밌네. 어, 우리 프리저. 손오공 가소롭군요. 야, 옆에 친구는 치마가 이렇게 짧아. 너 얘 애를 어떻게 이렇게, 이게 무슨 자세일까? <laughs> 굉장하다, 니네. 야, 얘 무슨 공포영화가. 어, 이 무서워. 이 조명까지 깔. 엑소시스트. 엑소시스트. 널 죽여버리겠다. 엑소시. 여기 발끝으로 섰어, 발끝으로. <laughs> 야, 대단하다. 오, 야, 이상해. 어, 야, 몸이 되게 탄력 있다. 아, 이렇게 뻣뻣하게 생겨가지고.
내가 그린 엔딩은 절대 쉬워.
야, 넌 오늘부터 별명 프리저야. 프리저로 할래? 모나리자로 할래? 말만 해. 야, 프리저 괜찮다. 프리저란 별명은 한 명도 없었거든. 야, 야. <laughs> 몸이 이렇게 떠. 프리저, 손오공, 금방 부셔버리고 가겠어. 손오공, 나의 배치기를 받아라. 야, 프리저. <laughs> 스티커에서 미끄러졌어. 어쭈구리. 야, 꼼짝마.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야, 꼼짝마. 손들어. 프리저 손들어. <laughs> 어머, 안녕히 계세요. 프리저예요. 드래곤볼 모으러 왔어요. 야, 드래곤볼 일곱 개 모아서 신용 소환해. 빌어. 어머, 신용님, 내 얼굴을 김태희로 만들어줘. 불가능하다. <laughs> 야, 너의 자세 이상해. 하지마. 야, 야, 안 데려와? 아이, 더러워. 아, 이것들이 놀이기구를 이렇게 무식하게 다. 아, 이 자세 이상하다고 니네. 말뚝박기. 말뚝박기 놀이. 말뚝박기 놀이. 에라디야. 야, 씨, 어, 저기 누워있는 애 쟤는 뭐 맥심 화보 찍나봐. 어머, 신발 사세요. <laughs> 어머, 친구 운동화 살래? 어머, 그거 내 거야, 이 지집에. 야, 안 돼. 거기 상병 건드리지 마, 이것들이. 니들이 저 상병 건드리면 상병 영창가. 바로 그냥 우이 프리저. 어머, 상병 오빠. 야, 상병 놀랬어. 야, 상병 공격해. 상병 프리저 조심해. 어머, 상병 오빠 나랑 같이 말뚝박기 해요.
비지 난 그대로인데 내가 보는 건
<laughs> 야, 상병 오빠 지금 표정 되게 진지해졌어.
혼자로 남아.
자, 다들아 수고들 했고요. 감히 우리 가죽 언니의 상병 오빠를 건드려. 자, 옆에 우리 남사친 여사친 두 분도 다음에 꼭 손잡고 와서, 알겠죠? 꼭 사귀게 됐으면 좋겠어. 우리 도토리랑 우리 저기 우리 어, 엘라스틴 머릿결도. 야, 근데 머릿결 내가 근래 되었던 아가씨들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우, 세상에, 저 머릿결 봐. 야, 머리가 이렇게 찰랑거려.
윈간디 울레
아우, 저 머리카락으로 그 도토리 그 싸대기를 날려버려, 그냥 도토리를.
조치를 내야 빨리 성공할 수가 있다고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느라 수고했고요. 내려가실 땐 올라오신 쪽 반대쪽입니다.
노래로.
<laughs> 저 프리저 눈빛 봐.